안녕하세요. 종이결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반반 미니카예요. 한번 접어볼까요? 먼저 세모접기 해주세요. 펴주세요. 또 세모접기 해주세요. 단 곳은 기다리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됐죠? 그 다음에 요걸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세요. 됐죠? 이젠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해주세요. 아랫부분이랑 위에를 모아주세요. 또 옆으로 누르고 또 옆으로 누르세요. 됐죠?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완성됐어요. 세모 주머니가. 그 다음에 여기 또 마찬가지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펴서 이렇게 옆부분을 맞춰주고 여기도 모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세요. 다 완성됐어요. 세모 주머니가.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해서 이제까지는 어려웁니다. 이렇게 해서요. 이렇게 해서요. 요걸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도 펼쳐서 이렇게 넣어주세요. 아니, 요걸 이렇게 해주세요. 반반미니카 완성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